이십칠 일 밤 모스크바 상공은 기이한 불꽃놀이에 휩싸였습니다. X 등 소셜미디어에는 공포에 질린 시민들이 촬영한 유성우 영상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나 밤하늘을 가로지른 이 섬광과 불덩어리들은 낭만적인 천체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드론 공습에 맞서 러시아 방공망이 필사적으로 쏘아 올린 미사일 궤적과 드론이 공중에서 폭발하며 쏟아낸 파편의 비였습니다. 제국의 심장부가 이제는 유성우로 오인될 만큼 처절한 공방전의 무대가 된 것입니다. 이 굴욕적인 광경과 동시에 러시아의 실질적인 피해는 걷잡을 수 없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사이 모스크바 수도권의 핵심 동력원인 에너지 기반 시설이 연달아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모스크바 남부 백 킬로미터 지점의 세르푸호프 유류 저장소가 드론의 직격탄을 맞고 맹렬한 불길에 휩싸였으며, 그 직전에는 수도권 최대 정유시설 중 하나인 랴잔 공장이 공격받아 가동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이는 모스크바의 경제와 군대를 지탱하던 핵심 핏줄이 사실상 끊기고 있음을 의미하며 러시아 전역의 보급망에 치명적인 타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스크바에 안전지대란 없습니다. 지난밤의 대규모 공습으로 공항은 무기한 폐쇄되었고, 시민들은 언제 자신의 머리 위로 폭발음이 들릴지 모른다는 극도의 불안감 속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은 이미 예견된 재앙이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공포에 질려 크렘린 궁전 바로 옆 건물 옥상에 판치르 에스 원 대공포대를 설치하는 모습이 포착된 것 자체가 그의 마지막 보루마저 안전하지 않다는 절박함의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방공망은 수백 대의 드론 앞에 무력한 조롱거리로 전락했습니다. 밤하늘이 가짜 유성우로 불타오를 만큼 방공망이 처참히 이빈당하고 수도의 에너지 동맥까지 끊어진 지금, 푸틴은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몰렸습니다. 전선은 교착되고 경제는 마비되며 수도의 안전마저 무너진 이 총체적 난국은 러시아가 맞이할 파국적인 결말의 가장 명백하고도 끔찍한 징후입니다.